네, 자 김학 선수와 함께 에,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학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기분이 어떠신가요?
어, 그냥 오늘 이긴 것도 좋은데 요새 이제 부스 안에 들어가면 좀 편안하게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서 긍정적으로 예, 좋은 것 같아요.
아, 그죠. 오늘 승리 승리인데 아, 전반적 선수들이 다 그러네요. 최근에 우리 분위기가 좋다 이런 얘기.
그렇죠.
그게
네,
네.
아마 부담이 없어서 그런 것 같아요. 예, 아무래도 <laughs> 저희
예,
네.
뭐 포스트 시즌도 탈락했고, 아, 그니까 <laughs>
예, 이게 예, 이,
웃어야 될 일인지 <laughs> 기뻐해야 될 일인지.
예, 좀 부담 없이 편안하게 할 수 있어서 좀 집중도 잘 되고 그런 것
네.
예, 이걸
같아요.
시즌 시즌 초반
뭐라고 해? 이거, 이거 참 안타까운 상황이네.
그러니까 뭐라 진, 진작 이렇게 했으면 좋잖아요.
네, 예,
그 마음을 시즌 초반에 그냥 뭐 이렇게 탈락했다라고 좀 마음을 먹고 <laughs> 네, 이렇게 플레이를 하셨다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예, 좀 아쉬워요, 많이.
그러니까요.
네.
네.
아, 이거 진짜 이거 참, 예, 진짜 축하드립니다 하기도 뭐하네요 지금. 네. 네, 아무튼 근데 진짜 이 분위기를 다음 시즌까지 이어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이야 뭐 그렇습니다만 저 고춧가루 역할을 제대로 하고, 네, 전반적으로 자신감이라든가 우리가 할 수 있다, 뭐 이런 어, 성과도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무래도 저희가 좀 굉장히 많이 아쉬워하고 있어요. 좀 이렇게 시즌 후반에 이렇게 다들 경기력도 좀 좋아진 것 같고 그래서 아쉽긴 한데 뭐 그래도 저희는 뭐 고춧가루 이런 거는 사실 저희는 큰 의미는 두지 않고 그냥 저희끼리 목표한 게 있어서 네, 저희 팀원들끼리 저희끼리 목표한 거를 이루기 위해서 다 최선을 다하고 있어서
어, 네. 아, 그 목표한 게 뭡니까? 일단 포스트시즌 진출은 아닐 테고요.
예, 저희가 계획하고 있는 순위나 아니면 앞으로 남은 경기의 성적 그리고 또 저희가 선수 생활을 이번 프로리그만 하고 그만두는 게 아니라서 각자 이후의 미래에 대한 뭐 그런 것도 있고 네.
뭐예요? 네, 상당히 정치인처럼 애매하게 얘기하네요. <laughs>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뭔가 많은 게 있나 보네요.
<laughs>
알겠습니다. 네, 그게, 그게 뭔지 하나하나 경기를 통해서 보여주시겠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도 이제 여전히 지난 아쉬움으로 남는 것은 아무래도 이제 예전부터, 그러니까 시즌 시작할 때부터 이런 마인드로 이제 플레이를 했었으면 정말 EG-TL이 명성만큼 진짜 좋은 순위를 거두면서 포스트 시즌도 올라갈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아쉬움이 그래도 참 많이 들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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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하지만 이제 마지막 경기까지 최선을 다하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시즌도 있으니까요.
네.
다시 한번 김학 선수 승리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진짜 마음 편해서 이긴다. 아, 이거 좋은 말이긴 한데 늦어서 늦어서.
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언제나 이제 이렇게 좀 심리적인 부분은 그 시간이 지나서야 나중에 좀 깨닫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예, 그런 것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 뭐, 아, 이렇게까지 잘해주게 되면은 뭐 다음 시즌이라든가 혹은 다른 무대에서라도 이제 EG-TL 소속의 선수들의 플레이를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거니까, 아, 계속해서 꾸준하게 이겨나가시길 바라고.
그렇죠? 그렇습니다. 네, 자, 내친 김에 사 대 일로 가자. 김동현입니다.
예. 아, 이제 십 연패까지 이제 달렸을 때가 있었는데, 예, 개인 리그에서 한번 뭔가 이제 자신감을 얻고 나서 프로리그로 와서는 삼 승 일 패로 예, 아주 이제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죠.
그렇죠?
예, 그러나 이제 가장 좀 우려되는 부분은 최근에 이제 어, 펼쳐졌던 경기들이 대부분 저그와 프로토스전이었기 때문에 이 테란전에서의 그 감각이 얼마나 유지가 돼 있느냐거든요.
네,
어, 상대인 김기현 선수에게도 한번 패배했던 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 경기에서 테란전마저 승리를 거두게 된다면 이 김동현 선수가 확실히 프로리그 무대에서 예, 다, 이제 어, 뭔가 이제 안정적인 그런 카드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습니다. 다음 이에 맞서는 김동현과 이름 한자 차이 나네요. 김기현입니다.
예, 김기현 선수가 저그를 만나게 됐습니다. 저그전이 가장 세종족전 중에서 가장 승률이 괜찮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김기현 선수가 이번 경기 이기면서 허영무 선수까지 바통을 넘겨줄 가능성 충분히 있다고 봅니다.
아, 네.
경기 아직까지 끝난 건 아니거든요. 경기에 막이 완전히 내리기 전까지 졌다라는 마인드는 절대 안 됩니다. 아, 김기현 선수가 이길 수 있다라는 어떤 그 생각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승리를 이번 경기에서 만들 수 있게 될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양팀 선수들 경기 준비 됐습니다. 과연 삼성전자가 이번에도 지금 바로 떨어지거든요. 삼성 탈락이 확정되는 세트 일찍 가겠습니다. 경기 보죠. 네, 경기 시작됐습니다. 자, 신투원에서 자, 먼저 김동현 선수 진영이고요. 파란색 그리고 붉은색은 테란입니다.
김기현 선수가 예, 확실히 그래도 저그전에서의 성적이 굉장히 좋죠. 예, 뭐 이제 이번 시즌만 놓고 봤을 때는 육 승 사 패인데 군단의 심장으로 놓고 봤을 때는 예, 거의 뭐 패가 일 패밖에 없거든요.
아, 그래요?
예, 이제 뭐, 어, 팀, 뭐 제가 이제 찾아본 결과로는 삼 승 일 패인데 뭐 어쨌든 이제 테란전에서, 아니, 저그전에서의 이 성적이 어, 굉장히 좋습니다.
네. 하지만 이 신투혼에서의 성적 자체는 좋지 못하죠. 두 번 나와서 두 번 모두 다 패배를 했었던 게 김기현 선수고, 김동현 선수 같은 경우는 이 맵에서 첫 출전입니다.
아, 그래요? 아이코. 그렇군요.
네.
이영호가 프로리그에서 몇 번의 다승왕을 차지했을까요? 하는 것이 오늘의 문제입니다.
모르겠네요.
네.
<laughs>
많이 했겠죠. 예.
좀 한 번, 뭐 두 번 아닐 것 같아요. 수차례 했을 텐데 몇 차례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뭐 거의 뭐, 뭐 위너스 리그 방식이 있을 때는 예, 거의 웬만하면 무조건 이영호 선수가 다승왕이었을 겁니다. 그때는 예,
네.
음.
김택용 이 두 선수가 거의 가장 많은 승수를 쌓았었기 때문에.
네.
아, 마지막에 수학적으로 불가능할까요? 이런 뜻인가요? 아, 참, 네.
예.
참 그 이런 면에서는 약간 <laughs> 네, 아, 글로벌 팬들이 많이 오시면서 아, 커뮤니케이션에 좀 약간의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음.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이 박태민 해설이 영어 공부를 아주 열심히 하고 있고 거의 요즘 그 페이스북에서도 한글을 안 쓰죠. 네, 한글을 안 쓰고 영문으로 이제 자신의
아, 그래요?
아니, 예.
어떤 그, 아, 상태라든가 몸이 아프다 혹은 감기에 걸렸다, 아, 이런 그, 아, 이야기들을 대부분 다 영어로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몇 분 한데 한국 팬 관리 잘하셔야 되는데 왜 영어로 그럽니까?
네. 그러고 나서 이제 댓글에는 각종 비난이 달리죠. 한글로 해라 그냥. 예. 한국말도 제대로 못하면서 왜 영어를 쓰려고 하느냐 뭐 이런 각종 비난이 달리고 있는데, 아, 그럼에도 이제, 에, 굴하지 않고 아, 아니죠.
네, 그런 거 그랬으면 박태민이 아니죠. 네.
예, 그랬으면 정상인이겠죠.
네. <laughs>
이 경기장에 방금 이제 말씀하셨듯이 이제 글로벌화가 이제 좀 되고 있다 보니까 예, 그 조금이나마 예, 의사소통을 위해서 어, 뭔가 이제 좀 공부를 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음,
기본적인 거는.
아, 그쵸.
음, 그렇죠.
그게 사실 우리의 자세긴 해요.
노살람못 뭐 부하, 삼부화장 뭐 이런 식의 플레이도 이제, 아, 다른 종족전이기는 했어도 이제 가끔 나오던 전장이 신투혼이었었는데, 예, 그러지 않고 그냥, 아, 본진 안쪽에서 가스까지 캐면서, 아, 뭔가 이제 저글링의 speed up까지 눌러줄 이럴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예, 김기현 선수는 입구 지역의 선사령부로 막아주면서 어, 이게 일단은 투혼 같은 예, 투혼에서는 센터 지역에 이제 전진 병영을 또 많이 하는 편인데 어, 그런 전략 자체를 지금 어느 정도는 김동현 선수가 예, 사실상 좀 배제를 했다고 볼 수가 있는 거거든요.
음, 그렇죠.
그런 것들은 좀 이제 초반에 좀 맞아 떨어지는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일가, 일반적으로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선사령부를 하고 난 이후에 앞마당 쪽 사령부, 앞마당 쪽에다가 사령부를 내려놓고 그다음에 이제 화염차 간략하게 뽑아가면서 화염, 화염기갑병 드랍 그러면서 삼사령부 이렇게 가는 게 테란의 일반적인 어떤 패턴인데 그런 패턴을 깨기 위한 어떤 준비는 김동현 선수가 어떤 식으로 해왔을까가 또 궁금하기도 하고요.
그렇습니다. 자, 최근에 감 좋은데요, 김동현도.
네, 네. 현재 이 연승입니다. 물론, 어, 시즌 중에서의 성적은 칠 승 십사 패로 아, 그다지 좋지 않습니다만은 최근의 분위기가 예, EG-TL 선수들이 전부 다 좋아요.
그쵸, 사 연승하면서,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김기현 선수가 뭐 저그전에서 어떤 승률이 좀 좋다 이렇게 해도 안심할 수 없는 상태, 게다가 스코어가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 이번 경기를 지게 되면은 팀도 패배, 패배를 할 뿐더러 포스트 시즌의 진출 가능성 자체가 완전히 제로가 돼버리기 때문에 예, 여러 가지로 김기현 선수가 조심하면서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쵸.
그렇죠. 예, 그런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 상대적으로 어, 한 경기 한 경기가 굉장히 중요한 이 팀이 삼성전자 칸이라서 어, 굉장히 좀 안정적인 그런 전략을 어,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근데 이제 경기 오늘 경기를 되짚어 보면 사실 또 그렇지만은 않아요.
음. 네.
예, 초반부터 배짱을 부리는 이런 전략들도 많이 써주면서 왜 삼성전자 칸이 지금 어 굉장히 이 궁지에 몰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강팀들을 상대로 연속으로 해서 이겨내, 이겨내고 있는가라는 보여주는 그런 이유인 것 같습니다.
네, 맹독충 둥지가 또 바로 올라가면서 아, 상대방에게 뭔가 이제 아, 공격적인 플레이를 할 수도 있는 이런 상황을 만들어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무기 거의 완성됐고 우주공 올립니다.
네.
김기현도 자, 그냥 있진 않아요.
일단은 뭐 바퀴 소굴이 딱 지어져 있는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어 좀 안정적으로 상대방의 예, 뭐 기습적인 이 병영 위주의 해병 찌르기나 이런 것들도 어 조금은 좀 생각을 해놓은 것도 같고요.
네.
이제 의료선 찍히면서 자, 화기병도 두 개, 그건 나옵니다.
네, 저글링 열여섯 기까지 지금 찍은, 스무 기까지 지금 찍은 상황이죠.
오, 그러네요.
네.
어, 많이 찍었어요.
예, 그거, 그 얘기는 뭐냐면은 빈집을 노리겠다라는 겁니다. 정면 어, 어, 대결보다도 예, 빈집으로 돌아가면서 미리 맹독충을 변태를 해놓고 저글링 다수와 동시에 이제 입구 쪽을 상대방의 화염기갑병이 떠나는 시점에 맞춰서 한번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저글링이 이 정도로 지금 이 타이밍에 바퀴도 아닌 저글링이 화염차가 돌아다니고 있는데 아, 많이 찍히고 있다라는 것은 심리적으로 좀 생각하기 어려운 이런 상황일 수 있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 그리고 노, 어, 노출되지도 않았습니다. 저거니만 움직이는 거예요.
네.
자, 맹독충 열여덟 개 화기병 떠났어요.
네, 화염 화염기갑병 그리고 화염차 이 모든 이 두 가지 종류가 모두 다 저글링에게는 카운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저글링을 보지 못한다고 할지라도 일단은 저글링을
우와!
아, 이제 눈치챘어요.
뽑지 않겠거니,
네, 같이 가는 거죠?
눈치챘어요. 예.
저글링을 뽑지 않겠거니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냥 끝.
바퀴보다, 바퀴보다 타이밍이 빠릅니다. 이렇게 공격 오는 게.
그렇습니다. 그냥 끝내버리겠다, 끝내버리겠다는 거예요.
아, 이거 화염차가 빨리 와서 이 맹독충들을 좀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요.
네. 화기병이 있어야 돼요.
네, 자, 자, 바로 뚫어버리죠.
화기병과 화염차 두 가지 다 있어야 됩니다. 뚫었어요.
아, 이게 내려오면은
자, 화염기갑병으로 앞마당 빨리 일꾼 날려야 돼요. 일꾼.
네,
아, 어, 근데 글쎄요.
오호호.
이게 일단은 화염기합병이 가서 예, 저그 본진도 일단은 피해를 주고 있고
그렇습니다. 지금 네, 자, 이제 적은 어차피 그 정도에서 끝나요.
그렇죠. 네.
저그가 거기서 건설 로봇을 다 잡는다고 하더라도 이 화염기합병에 이제 계속해서 피해를 입게 되면 이거는 오히려 저그가 피해가 더 큰 상황이 될 수 있거든요.
네, 자, 일 타 아니 이 타 또 있습니다.
네. 일타로, 아, 이거는 본진 안쪽까지 이렇게, 아, 좀 그 화염기갑병을 깔끔하게 막으면서 앞마당에 있는 일꾼을 날리고, 자,
버텨야죠, 버텨야죠.
어, 이게, 이게, 이게 도망, 도망가 뭔가요?
터뜨려야 됩니다.
도망 뭔가요?
화염기갑병도, 예, 어찌됐든 간에, 어, 많이 모여있지 않은 상태에서 한꺼번에 잡히면 곤란하고, 아, 뒤에서, 네, 어, 화염차가 오면서, 어, 나머지 이제 맹독충이나 저글링들은 지금 정리를 한 상황이네요.
아, 네, 테란이 뭐 삼사령부가 일단 올라가 있는 상태인지도 봐야 될 것 같은데 병영을 먼저 늘렸던 것 같거든요.
음, 네.
그렇죠. 예, 기술실도 세 개를 달아주면서 이거는 처음부터 애초에 화염기합병 드랍이 가고 난 뒤에 불검과 함께 건설 로봇을 끌고 가겠다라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미 상대방이 맹독충 둥지를 저렇게 빠르게 올려놨다라는 것을 봤기 때문에 지금은 좀 그런 패턴보다는 뭔가 이제 다른 쪽으로 우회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지금 뭐 앞에서는 이제 막기 바빴고요.
네.
반대로 그 저그는 뚫기 바빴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바퀴 생산을 해가면서 상대방의 화염기갑병 드랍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대비를 하고 있는, 아, 이런 양상인데, 어, 일단 뭐 기술실이 세 개가 붙은 그, 어, 병영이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바퀴 정도는 무섭지 않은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 빠르게 지금은 앞마당 쪽을 복구를 해가면서 불곰 위주로 모아서 아, 그, 어, 화염차와 함께 이제 그 의료선과 함께 압박을 한번 나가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오. 자, 화기병 잔뜩 뽑고 있습니다. 자, 러쉬 약간 delay 됐습니다만 지금 갑니까?
예. 예.
아, 뭐, 예.
자, 지상 방어를 얘네로 다 한다고요?
네, 바,
자극제가 돼 있어, 돼 있겠죠, 자극제가.
네, 게다가 바퀴와 이제 저글링 에, 소수이기 때문에 정면 대결을 했을 때 에, 불곰에 또 상대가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나올 수 있거든요.
네.
네, 이거 수비 병력이 이 정도 가지고는 어린?
아, 이게 그래도 맹독충이 있어서 이거 진짜 어 침착하게만 병력이 좀 잘 지켜 있었으면 막을만 한데, 아, 지금 병력이 너무 부족합니다.
아, 화력 꽤 돼요. 네. 자, 들어가야죠.
네.
폭발, 아이고, 맹독충만 다
아,
화염기갑병과 아, 예.
죽었어요. 아주 골라, 골라서 맹독충만 잡았어요.
예, 화염기갑병과 저글링, 그 다음에, 아, 그러니까 화염기갑병을 빠르게 녹여버린 이후에 저글링으로 아, 일단은 수비를 해줘야 되는데, 이 불곰이 많아서 이 바퀴는, 바퀴로 수비하는 거는 뭐, 어린 밥도같이 높죠,
예.
그렇죠.
지금은.
거의 뭐, 예.
예.
아직까지 버티고 있습니다만은 병력들 오면 싹 다 죽죠.
네.
거의 저글링과 이제 맹독충 위주로 좀 막아주는 것도 좋았을 텐데, 왜냐하면 이게 이미 기술실 세 개를 달아놨던 것을 저글링이 들어가서 확인을 했었단 말이죠.
그렇죠, 차라리.
아, 그랬는데 조금, 예, 좀 욕심 없지 않아 부린 것이 어, 확인이 좀 됐습니다 지금.
네.
네, 삼 개지 깼고요. 그대로 가서 맹독충 변태하는데 막다 치고 추가면 계속 옵니다, 김기현.
네. 아, 앞쪽에서.
삼성전자 떨어질 수 없어요.
앞쪽에서 불곰이 이렇게 탱커 역할을 해주고 뒤에서 화염기갑병이 저글링을 녹이고 아, 뭐 이런 식으로 지금은 포지션을 잡고 있는 상황인데 기술실 세 개라서 불곰이 계속 나옵니다.
네.
불곰이.
유닛 카운트 더블 스코어 차이나죠.
와, 왕불곰으로 그냥 밀어버리네요.
네. 자, 완벽한 포메이션. 꽃천 일꾼 도망가봤자 갈 데도 없습니다. 상대편 쪽으로 진격하지 않으면요.
네. 예, 앞마당 쪽에서 상대방의 일꾼을 다 날려주는 거는 좋았습니다만 본진 쪽에서 자, 지지.
지제 절대 탈락할 수 없다는 거죠. 적어도 오늘은 삼성전자.
예, 진짜 쉽게 쉽게 예, 우리가 호락한 팀이 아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듯한 그런 김기현 선수의 경기력이었습니다.
네.
예, 정말 이 초반부터 이 전략적인 그런 수도 어느 정도 이제 짜, 잘 짜왔었고, 예, 그 삼 기술실 이 타이밍 러시 자체를 짜왔는데 상대방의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게 되니까, 예, 자신의 병력을 짜내고 있었는데 공격이 들어와줘서 어떻게 보면 오히려 더 좋은 그런 상황이 됐던 격이 없잖아 있었습니다.
아, 그렇죠. 네. 자, 이렇게 해서 삼 대 이로 쫓아갔고요. 자, 그리고 최근에 분위기 좋은 지난주 삼 주차 엠브이피 허영무까지 바통을 넘겼다는 것은 의미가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게 가장 큰 의미를 가질 수 있다고 봅니다. 예, 확실히 신노열 선수가 무너지면서 지동원 선수로 이어졌을 때 한 달 만에 지동원 선수에게 그 어려운 상황을 맡기기에는 좀 아, 부족해 보인다 이런 그 느낌도 분명히 있었습니다만 지동원 선수가 완벽한 전략으로 상대방을 물리치고 이영한 선수는 아쉽게 패배를 했지만 김기현 선수가 승리를 이어가면서 허영무 선수까지 왔기 때문에 이거는 동점될 가능성 분명히 아, 될 수 있는 어, 가능성이 있는 이런 흐름이라고 봅니다.
그렇습니다.
자, 삼성전자 대추격이 시작이 됐고요. 말씀드린 바와 같이 사 점으로 허용해서는 이번 시즌 일이일삼 시즌이 끝입니다. 보시즌은 좌절이에요. 하지만 아직까지 희망은 있습니다. 삼성전자와 EG-TL의 육 세트 박진영과 허영무의 대결 잠시 후에 보내드리겠습니다.